안녕하세요. 3월 9일 화요일 큐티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6절로 주인 행세하는 소작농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큐티 나눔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서두를 보면 또 다른 비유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또 다른 비유라고 하면은 앞에 다른 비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오늘 비유를 앞에 이야기와 연결해서 이해하라라고 하는 시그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포도원을 세주고 멀리 여행을 간 주인의 이야기인데요. 당시에 그때 사회적 상황을 반영한 비유입니다. 주인이 땅을 소작농들에게 렌트를 해주고 소작농들은 열심히 일을 해서 그 소출의 일부를 주인에게 줘야 되는 당시의 상황들을 반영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주인은 소작농들에게 일정 부분을 요구할 권리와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작농들은 그 주인의 종들을 죽여버리고 마침내 그의 아들까지도 죽여 유산을 빼앗아 버리려고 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적반하장이라고 하는 표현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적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사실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낸, 유대인들에게 보낸 선지자들, 예언자들을 그들이 얼마나 거부했느냐에 대한 역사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그러한 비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포도원의 주인이 와서 어떻게 할까라고 예수님께 질문하자 제자들은 처참히 죽일 것이다 이야기하죠. 심판하는 이야기입니다. 앞에 본문에 보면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 저주하는 장면이 21장 19절에 나오는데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히스테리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열매 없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의 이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결말은 심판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어떻게 이어지느냐? 소출을 맺을 수 있는 또 다른 농부들에게 그 땅을 넘겨버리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의 결말 맺고 있습니다. 그 다른 사람들에게로 그 땅이 넘어가는 이야기는 이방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역사, 새 언약의 일꾼, 새 이스라엘의 역사를 일으키는 사도행전의 역사로 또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의 아들, 주인의 아들마저도 이제 죽이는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죠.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됐다. 그들은 죽여서 버렸지만 결국 그것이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머릿돌이 되는 이야기로 연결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비유가 자신들을 향한 것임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체포하지 못한 것에 분노하는 그러한 장면을 보여주죠. 여전히 그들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를 좀 묵상하면 좋겠는데요. 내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인 행세를 하는 소작농들의 모습을 오늘 묵상했으면 좋겠고, 오히려 반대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그것을 방지하는 것은 뭘까 생각해보면 오늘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누린다라는 것의 출발은, 인식의 출발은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사소한 것으로부터 좀 감사를 해보겠으면 좋겠고, 하루 삼시세끼 하는 삼시세끼의 그 식기도도 강력한 대적기도입니다. 무엇을 향한 대적기도입니까? 주인 행세하는 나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받아 누리는 그 올바른 자아 정체성을 가지게 하는 의미에서의 대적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이 먼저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그것을 스스로 차버렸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회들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나는 하나님 주신 그 기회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반응하고 있는지 오늘 하루 묵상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